그렇지만 힌두교에서 네팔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신을 믿고 있지만 우리 기독교에서는 뭐라고 돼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비스누, 크리슈나, 가네시 아니에요. 그쵸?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의 많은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only God, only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 잘 벌고 예뻐지고 좋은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할 수 있죠. 네, 이것을 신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기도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구원, 여러분들의 정말 죽음 이후에 그 삶은 하나님께서만 우리를 이끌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각 나라별로 제가 찾아봤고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중국말로 쓰여져 있는 동일한 말씀입니다. 중국말 가능하신 분들 읽어보시고, 여기는 어디 나라 말이죠? 베트남. 네, 베트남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캄보디아. 네, 캄보디아. 읽을 수 있으면 제가 참 좋겠지만 공부를 못해서, 공부를 안 해서 읽을 수가 없네요. 죄송하고요. 네팔 말로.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터키 나라 말, 마지막으로는 태국 나라 말까지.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각 나라별로 준비를 했어요. 우리 한국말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네팔 문화, 네팔의 많은 신들이 여러분들에게 익숙하고 또 그들에게 구하고 예배할 수 있겠지만 또 네팔에 돌아가서 힌두교를 믿고 싶겠지만 여러분의 구원, 여러분들의 진정한 삶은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한번 죽음으로 천국과 지옥에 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구원이 하나님께 온전히 있음을 믿으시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것에 있어서 고민을 하셔야 되고 기도를 하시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칠 거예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많은 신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3억 8천의 신이 아닌 오직 한 분, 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의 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히말라야, K2 이런 데 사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이 시간과 장소를 뛰어넘는, 네, 분이시라는 것. 네. 그리고 우리를 무섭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시키고 예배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느끼고 사랑을 느끼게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공부 잘하고 싶어요, 돈 많이 벌고 싶어요, 따로따로 기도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간구할 수 있다는 것. 우리의 모든 것을 필요와 우리의 삶을 아시는 고 우리에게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이 기독교이며 그것을 전하는 것이 바로 열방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주님만이라는 찬양이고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라는 찬양이에요. 보시면 더 이상 헛된 것을, 잘못된 신, 다른 많은 신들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그것들에게 마음을 뺏기지 않고 Only God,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전부시고 구원이십니다라는 고백의 찬양이에요. 찬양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고백을 담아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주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해볼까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주 음성 따라 살기를,
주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멈추지 않으리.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눈 감고 함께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만이라고 진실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열방교회 네팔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종교에 접해 있고 익숙하고 또 아직도 그것을 믿고 또는 혼란을 느끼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고향에 돌아가서 또 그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살아있는 신앙인으로서 오직 구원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또 불신앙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주님 깨끗하게 보혈로 씻어주시고 많은 잡신들과 많은 인도의 신들과 또 많은 종교의 신들로부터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유일한 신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단순히 열방교회의 관계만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를 정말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누리고 구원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갈등하게 하고 미혹해 하는 모든 악한 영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미혹한 것들, 분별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모든 것들로부터 멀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시고 그 가정과 그 가문과 하나님 그 민족이 변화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쓰임받는 열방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영 한 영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구원하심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오른손 준비하시고요. 시작. 열방을 복음으로 섬기라. 감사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직접 만나서 예배하지 못하다 보니까 또 예배가 소홀해질 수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이제는 날짜와 시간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영상에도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 계속 계속 조심해 주시고요. 네, 당분간 또 체제가 풀릴 때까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으로만 만나지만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열방교회 잊지 마시고 예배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धन्यवाद. Teşekkür ederim. 어끈, 谢谢.